12월 넷째 주 THE행복한 가정예배 가이드입니다. 오늘도 즐겁게 게임을 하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게임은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은 입니다. 게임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족끼리 동그랗게 앉습니다. 그리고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봅니다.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긴 사람이 순서를 정합니다. 정해진 순서에 따라 돌아가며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말하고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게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즐겁게 게임을 하셨나요? 그럼 오늘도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셨다. 마침 가나안 여자 한 사람이 그 지방에서 나와서 외쳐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이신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내 딸이 귀신이 들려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다. 그때 제자들이 다가와서 예수께 간청하였다. 저 여자가 우리 뒤에서 외치고 있으니 그를 안심시켜서 떠나보내 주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나는 오직 이스라엘 집에 길을 잃은 양들에게 보내심을 받았을 따름이다. 그러나 그 여자는 나와서 예수께 무릎을 꿇고 간청하였다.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자녀들의 빵을 집어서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그 여자가 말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얻어먹습니다. 그제서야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참으로 네 믿음이 크다. 네 소원대로 되어라. 바로 그 시각에 그 여자의 딸이 나았다. 말씀을 잘 읽으셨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큰 믿음은 어떤 건가요? 입니다. 그림을 보며 말씀을 들어보세요. 믿음에 대해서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믿는 내용의 확신보다 믿는 대상에 대한 확신입니다. 내가 누구를 믿고 있는가가 믿음의 핵심입니다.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구약에서 예언한 메시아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조롱하고 고소하고 핍박했는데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바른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는 눈으로 본다고 해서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큰 믿음은 자신의 자격을 따지지 않고 오직 예수님의 긍휼에 호소하는 믿음입니다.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예수님은 관심도 보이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세 가지 반응을 합니다. 무반응, 무관심, 무시입니다. 예수님은 여인의 호소에 대해서 모른 척 하시고 이방인에게는 관심이 없다고 하시고 개에게는 떡을 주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여인은 무작정 예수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만족한다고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믿음을 큰 믿음이라고 칭찬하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자신이 유대인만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이방 민족을 위해서도 왔음을 증명하셨습니다. 부스러기라도 주님이 주시는 것이라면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내가 기대하는 현상이 아닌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한 바른 믿음을 갖고 예수님의 긍휼에 기대어 살아가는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말씀을 생각하며 가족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시간입니다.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예수님을 향한 나의 신앙을 고백해 보세요. 가이드를 일시정지한 후에 서로를 바라보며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입니다. 부모님은 자녀를 품에 안거나 손을 꼭 잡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세요. 예수님을 향한 큰 믿음을 가지렴. 자녀는 부모님을 바라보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향한 큰 믿음을 보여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부스러기라도 주님이 주시는 것이라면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사랑과 능력 안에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가정예배를 마치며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오늘은 어떤 하루였나요? 특별히 기억나는 사건이나 오늘 느꼈던 기분을 가족과 나눠보세요. 감사한 일이 있다면 감사의 제목을 나누어도 좋습니다.